초등학생이야? 초육 이팔이입니다. 드디어 세구와 함께하는 초졸. <laughs> 세구야, 나 드디어 졸업한다, 초졸. 임마, 너 몇 살이야? 스물, 아니, 아니, 스물도 아니네. 열 몇 살인 거야? 잠깐만. 몇 살이지? 초등학교 육 학년이? 열네 살? 열, 지금 애기가 지금, 어? 언니인지 누나인지 모르겠지만, 스물여덟 살이라고. 어?
내 죄가 바뀌려고 한다. 내 죄가 고세구였는데 세구 축구도 좋지만 르르땅의 만두머리가 치명적이야.
<laughs> 귀여워.
이 세상이 나를 반대한다.
음, 오고 싶었는데 못 갔구나. <laughs> 사 주년 축하해. 오. 아니, 귀여운데? <laughs>